아, 음, 아, 어, 진짜 맛있는 팥빙수네. 맛있는 팥빙수. 음. 야, 이거 이름 잘 지었다, 진짜. 팥빙수 전자레인지에 십 초 돌리면 딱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오늘 저희 원픽의 기사 특집 어떠셨나요?
네. 아, 약간 오늘은 다른 의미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멤버들 없는 거는 좀 허전했는데 혼자서 이렇게 먹으면서 사람들이랑 부대끼니까 어, 그 재미가 또 있네요. 기사님들이랑 대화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여행 프로 한 기분이었어요. 어, 너무 개인적으로 좀 힐링됐습니다. 음식도 본의 아니게 코다리랑 생태찌개 얻어 걸려가지고 큰 수확이었고 너무 좋았어요. 인천팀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충분히 너무 행복했고 다음 주에 더 맛있는 녀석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맛있는 녀석들, 더 맛있어지 결심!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하! 좋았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자, 날 봐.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저기 건물 보이시죠? 삼, 사 층짜리 건물.
예.
저게 통째로 예, 전부 다 쓰고 있습니다.
그러네. 아, 이 촬영을 허락해 줄래나? 하면서 봐.
아, 그래도 유명 대스타가 오셨는데 당연히 되지 않, 않을까요?
돼, 돼지 스타일 수도 있습니다. 아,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영광입니다.
아닙니다. 내려 사진 한 방. 예.
우와, 영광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영광입니다.
아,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아, 늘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참나 진짜 미, 미치겠네. 다음 주문하러 갑니다. 그럼 주문을 해도 되겠습니까? 예. 일단은 저 아이스크림 그 순두부랑 흑임자가 제일 많이 나간다면서요? 예, 흑, 흑임자 순두부 그리고 어, 커피가 또 그렇게 맛있겠죠? 어, 아로 한번 때려볼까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카드로. 아, 바로 줘요? 바로 가져가야 돼요?
와, 야, 이거 진짜 이 젤라또 아이스크림 만드는 과정이에요, 이거. 아, 만드는 중이에요, 얘는? 어, 어, 귀엽네. 아, 이거 푸는 게 스킬이 있구나, 이렇게. 순두부, 흑임자. 맛있겠다. 아, 여기 또 순두부. 아, 아유, 부드러워. 아유, 부드럽네. 응? 아, 음. 약간 아이스크림계 콩국수 같은 거 아니겠어? 진짜 콩국물, 그 크리미한, 응? 음. 달달한데 마지막에 그 순두부, 두부 향이 확 올라와. 이게 이렇게 잘 어울리나 싶어. 음. 아, 맛있어. 좋네. 맛있다. 아니, 순두부로 젤라또 아이스크림 만들 생각 누가 했을까? 응? 안목해변에서 이렇게, 아, 저도 오늘 정말 강릉 많은 추억을 만들까 하다가 아, 만들지 못하고 적당히 반쪽짜리 추억을 만들고 가지만 이 남은 반쪽은 나머지 멤버들과 함께 와서 강릉 완성편 이 남은 반의 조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강릉 너 내가 다시 올 거야. 이거 들고 어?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목해변에서 이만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맛있는 녀석들, 더 맛있어질 결심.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하! 좋았어. 강릉 아, 최고.
博多駅東にあるシーフードというお店は美味しいです。
아, 아하하하 해서 어 여기서 얼마나 걸릴까요?
あ、ここから車でにじゅっぷんぐらい。
ここからどれくらいかかり ます
twenty minutes.
twenty minutes.
か？
아, twenty minutes. twenty minutes 다섯 시 이십 분 가서 먹으면 여섯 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예, 예, 예. 이야, 해산물 요리집을 추천해 주셨어요. 이게 난 또 밀가루가 나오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해산물 요리집이다. 시간이 없는데. 아,
시간인가 봐요. 차가 엄청 많아.
아이고, 이거 망했네, 이거. 야, 이거. 야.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오 분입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どのくらいかかるでしょうか？
ten minutes, ten minutes. 오케이, 오케이. 시켜서 나오는데 하면은 삼십 분, 섭외하는데 오 분 걸린다 치고 먹는데 그래도 한 삼십 분 걸리겠지? 삼십 분 먹고 갈 수 있겠지? 야, 이 시내로 완전 들어와 버렸네, 이게. 그치? 어, 여기 같다. 여긴가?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아하. 아, 시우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그 제가 서울에서 왔는데요.
예. 네네네.
선생님들의 의견을 듣고 저희가 거기 바로 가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진짜 그 유명한 장소로 가면 좋겠다. 딱 그 생각이 들어서 뭐 촬영도 하고 사진도 뭐 찍고 막 이런 곳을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어디가 좋을까요, 선생님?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외부에서 오시, 많이 오시는 데가 이제 진포 테마공원, 진포 테마공원, 그 바닷가 그 뭐야 저 뭐 군함도 있고 거기 거기고요.
예. 예. 네. 네.
그 다음에 또 저기 뭐 예, 많이 찾는 게 초원 사진관이라고 초원 사진관이라고 옛날 옛날 저기 뭐 이렇게 그 추억 담은 저 예, 거기하고 철길 그 옛날 그 뭐야 교복도 있고 이렇게 저 옛날 추억 이렇게 예, 예, 거기도 있고요.
네. 음, 맞아요. 네. 네. 예, 예, 예. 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일단 지금 후보가 한 세 개 정도 나왔죠, 선생님?
예, 예, 예,
지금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그럼 진짜 거기서 딱 진짜, 와, 이제 곧 팔월이고, 예, 진짜 막 더워지고.
예, 예.
근데 꼭 우리한테 막 크리스마스 선물해 줄 것 같은 그런 장소가 어딜까요?
어, 어, 어. 진포 테마 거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예.
음,
진포 테마 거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음. 아, 거기로 그럼 바닷가 있는 곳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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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요?
그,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어, 이상 가보셨나요?
빵집, 유명한 빵집 말씀하시죠.
예,
아니, 못 가봐가지고 거기도 사실 가고 싶었거든요.
예, 예.
바닷가 보고 빵 먹고 하면 딱 좋잖아요.
네, 네, 그렇게 이렇게 넣, 넣, 들어오고, 뭐, 그 초원 사진관이라고요.
예, 예.
거기서 이제 사진도 찍고 오더라고 다 들어와서.
맞아요. 어, 혹시 거기, 거, 이성, 거기 빵집에서 가까워요?
예, 거기서 한 이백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아, 그러면 바닷가, 그러니까 바닷가에서 빵집도 안 멀고 사진관도 안 멀어요?
예, 예, 예. 예, 거기서 거기서 오백 미터, 삼백, 오백 미터, 삼백 미터 딱 그 주변이에요. 그 주변.
방어래. 무슨 부인지도 모르게 참치 같지? 이거, 어, 방어? 잿방어? 먹어보면 알지. 음, 방어 맛이 난다. 회를 이렇게 먹는다고? 아, 나 진짜. 여섯 시 삼십일 분인데 공항까지 얼마 걸린지 좀 찍어봐줘. 십, 예? 공항까지 십 분 걸려? 공항까지 십 분. 여유 있네. 아, 깜, 아, 깜짝이야. 아, 조금 enjoy 하겠습니다. 아, 십 분이면 우리가 이십 분간 여기서 즐겨도 돼요. 이십 분간. 그러면? 이거 참치 등살 쪽. 소위 그, 이거 뭐 타닥, 아부리라 그러나? 타닥기로 해준 것 같은데, 이거?
적신이라 그러지. 그, 그 등살 가운데 있는 빨간색. 아, 이거는 진짜 이거 이자카야 와가지고 이렇게 먹고 가는 놈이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안 되겠다. 그냥 회는 그렇고 띵동 한 번만 해주세요, 진태. すいません。ご飯ください. 고, ご飯. 예. ご飯, 어. 문세윤이 나한테 알려준 ご飯ください. 밥 주세요. 요거 다 밥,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는 밥이야, 보니까. 여기다 고추냉이를 조금 올리고 얘를 푹 찍어서, 어우, 저놈 저거 짜게 먹는 거 봐 하시겠지만 밥에 간이 안 돼 있어서 간장을 많이 올려야 돼요. 밥이 간이 안 되네. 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참돔으로 하나. 음. 야, 후쿠오카 진짜 번개불. 도깨비는 그래도 도깨비 여행은 하룻밤 자고 오잖아. 이건 못 여행이야. 오십 분이네. 이제 진짜 가야 되지. 오십 분? 후쿠오카 놀러 오면 여기 와야겠다. 애들이랑. 요 시내에서 유명한 이자카야네. 보니까 검색도 해보니까 그러니까 확실히 어딜 가든 기사님들의 원픽은 실패 안 한다. 기사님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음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하! 자, 원픽의 기사 바다도시편. 저는 후쿠오카에서 오늘 이제 식사를 마치고 다시 돌아갑니다. 바다도시만의 또 어떤 해산물도 좀 즐기고 후쿠오카의 그 명물인 우동도 즐기고, 아니 기사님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 원픽의 기사 맛있었어요. 더 맛있는 녀석들, 더 맛있어질 결심. 하! 진짜 맛있게 합시다. 빨리 가, 가, 가. 빨리 빨리. 형님, 빨리 타야 됐다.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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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try 누가 try try. 집에 가야지. 진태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야, 형 화장실만 갔다 올게. 빨리 짐 싸고 있어.
와, 감성 미쳤다 진짜. 감성 미쳤다 진짜. 씨. 아, 내가 진짜 오고 싶었던 곳인데 나 진짜 잘 걸렸다 군산. 이 노래 진짜 그 시그니처 같이 약간 이, 딱 이게 아는 사람 알아. 듣자마자 이게 뭔가 팍 오는 그 감성. 진짜 조금 갑작스럽게 군산에 오게 됐는데요. 군산에 와서 정말 맛있는 맛도 느끼고, 아, 정도 느끼고. 가십시오.
감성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하루이지 않았나. 보시는 마뚱이 여러분들도 영화 팔월의 크리스마스처럼 어, 여러분들 팔월의 크리스마스 같은 어, 선물이 꼭 가득 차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예. 그럼 더 맛있는 녀석들 다음 주에 더 맛있는 녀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맛있는 녀석들 더 맛있어질 결심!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하!